시작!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성공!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안 촉촉한 초코칩은
아쉽게 실패!
느낌 좋았는데
아, 느낌 좋았는데.
아니, 근데 틀리셨는데 저랑 똑같이 틀리셨어요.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 소름.
저도 촉촉한 초코칩에서 초코한이라고 했거든요.
네.
시작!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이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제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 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의 나라 아니! <laughs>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성격을 알 것 같아요.
아, 성격을 알 것 같다.
조금씩. 정혁 씨는요, 좀 낯간지러운 그런 걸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 혹시 교사님?
대박이다.
예.
야.
왜냐하면 첫 부분 할 때 다 이제 아이 컨택을 하거나 눈 마주치면서 하는데 그거를 피하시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그런 걸 못 참는 성격. 강희 씨는 진짜 진지한 면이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좀 계획을 많이 세우시는 스타일 같아요. 민규 씨는 일단 승부욕이 좀 있으신 것 같고 매사 엄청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아하.
그리고 지는 거를 못 참으실 것 같아요.
오. 대박이다. 그러니까 조수애 아나운서의 별명이 사실 아나운서계의 무속인이에요.
네.
네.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어렵습니다. 다들 지금 진지하게 임하고 계시는데 수애 아나운서가 지금 탄식을. 자, 그럼 바로 조수애 아나운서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중하게. 그녀의 선택은?
아, 진짜.
아, 민규. 자, 우리 다들 일어납시다.
와.
아, 우리가 또,
대박 사건.
아, 이거 진짜 이상하다.
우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그냥 가는 거예요. 말없이 가야 돼. 아,
와. 조용히 가는구나. 제가
아, 이게 이런 기분이군요. 아, 이게 이런 기분. 아, 근데 저는 저일 거 예상했어요. 아, 이게 너무 저는 어쨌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막 그렇게 한 건데 이 사람들 이기는 데 집중된 기분이어서.
누가 1등 할 것 같아요?
저 강희요.
왜요?
되게 되게 진실되세요. <laughs>
좋습니다. 그럼 바로 마지막 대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연애 능력 평가는요. 바로 오빠랑 같이 갈래? 입니다. 자, 지금부터 사실 조수애 아나운서, 이 남자분들이 보통 연애 스케줄을 다 짜오는 게 여성분들로서는 좀 마음이 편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런 의미에서 이 두 분이 조수애 아나운서를 위한 데이트 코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 프레젠테이션을 듣고 마음에 드는 데이트 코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강희 씨부터 PT를 시작해 주세요.
네. 우선 이번에 좀 색다르게 저희가 이거 직접 그려서 만든 거예요. 네, 이거 제가 준비한 코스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라는 데이트고요.
근데 글씨 본인이 쓴 거예요?
네, 제가 다 그린 거예요.
글씨 너무 잘 쓴다.
글씨 진짜 예쁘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gasps>
네.
대박.
오.
일단 첫 번째 코스는 고즈넉한 <laughs> 익선동 걷기예요. 네, 긴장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익선동으로 선택한 거는 또 거리 자체가 약간 현대와 고전의 느낌이 섞여 있어서 좀 한복 입고 같이 걸어도 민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네, 일단 거리를 걷는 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조수애 아나운서는 걷는 걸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지 않나요, 혹시? 드라이브를 좋아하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저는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 혼자 걷고 뭐 혼자 산책하는 거를 좋아해서 걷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은 같이 걸으시면 참 좋겠네요.
네.
네.
아,
<laughs> 두 번째 코스는요.
달달해요.
마찬가지로 익선동에서 소박한 샵 방문. 네, 오면서 아까 예쁜 가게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좀 한국적인 특색도 있고 또 뭔가 저희가 이렇게 데이트를 처음 하니까 기념할 수 있는 또 기념품 같은 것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제가 선물하고 싶어서 여기로 선정했어요.
아하. 아, 좋아요.
아,
아, 진짜 좋구나.
코스가 진짜 잘 짜여 있네요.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압박감을 많이 느끼네요.
네. 지금 정혁 씨가 굉장히
전혀 압박감 안 느끼는 얼굴로 지금.
아, 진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제목은
네.
꽃신 신고 꽃길 가자 입니다.
우와.
오늘 이렇게 또 이쁘게 옷을 입으시고 또 신발을 또 꽃신을 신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꽃길만 가자. 근데 이 꽃길은 오늘만이 아니라 갔습니다.
죄송하지만 그 꽃길도 직접 그리신 건가요?
네, 전부 다 그렇습니다. 나름 노력을 해봤고요.
실례지만 그거 약간 송충이 아닌가요? <laughs> 이거?
멀리서 보여야지 좀 약간 꽃길 같고요. 나름 노력을 좀 약간 20분 정도 수작업을 한 거라서. 예. 자, 1번. 카풀에서 한복 데이트입니다. 추억을 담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사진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찍어서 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필름 카메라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추억을 남겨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모델로 유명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많은 데서 이렇게 한복을 입고 걸어 다녀도 되는지 궁금해요.
괜찮습니다. 저는 본인만, 제가 같이 데이트하시는 본인만 괜찮으시다면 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누구야 이러면은 저는 만약에 여자친구면 여자친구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거예요. 예, 여자친구라고.
오, 숨기지 않겠다.
아, 그럼.
좋습니다.
제가 좀 약간 좀 세게 준비를 했는데 이안치한 빙수 데이트입니다. 아, 예.
빙수.
사실 이 겨울에 빙수를 먹는다는 건 살짝 어려워요.
어허.
네. 그렇지만 여기 코멘트를 보시면 두 손을 꼭 잡고 빙수를 먹어요. 네, 굉장히 좀 로맨틱하죠. 제가 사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낯간지러운 거 굉장히 못 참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좀 약간 장난기와 있으면서도 그 안에 스킨십으로 통해 우리가 약간 이거를 사랑을 느끼고 있다. 그런 걸 좀 약간 표현하고 싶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정혁 씨는 손을 잡고 진짜 빙수만 먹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아니요, 떠먹여 드릴 겁니다. 떠먹여 드릴 겁니다.
<laughs> 아, 지금 뭐 손만 잡고 그냥 빙수만 집중해서 먹을 것 같다.
아닙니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데이트 코스 어필까지 들어봤습니다.
아, 예.
이제 최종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데이트 코스를 들어보니까 진짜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고 데이트 코스에도 그 캐릭터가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네. 좋습니다. 자, 마음의 결정은 하셨을까요?
맞습니다.
네, 했어요.
오, 그럼 바로 최고의 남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강희 씨부터.
너무 오늘 즐거웠고 후회 없고요. 그리고 수애 씨가 이렇게 마지막까지 제 계획 말할 수 있게 기회 주셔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원 없이 얘기했고요. 저를 어떻게 좋게 생각하신다면은 저희의 만남은 더 이어가겠죠. 열심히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열심히 했다.
예.
자, 그럼 바로 조수애 아나운서 최고의 남자를 선택해 주세요.
오.
자, 과연.
오! 오! 강희, 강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정혁 씨 수고 많았어요.
네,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너무 축하해. 꼴등에서 1등이 된 거예요.
오케이. 지난주 꼴찌에서 1등으로. 어떠세요?
진짜 생각 못했고요. 오늘 좀 그렇게 예감이 좋진 않았는데 평소보다 좀 승부욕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평소에는 좀 친구들한테 그냥 아, 다 같이 잘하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조금 욕심을 내봤습니다.
와, 완전 진짜.
약간 소소하고 약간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진짜 아기자기한 카페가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약간 이렇게 보면은 좁은 골목에 이렇게 다닥다닥 있어서 좀 이국적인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기와로 돼 있는데도
맞아. 근데 익선동을 좋아하세요?
이런 느낌을 좋아해요. 그냥 수애 씨랑 어디 가면 좋을까?
진짜요? 여기 카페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예쁘다.
무슨 카페예요, 이거?
여기는 꽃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드라이 플라워 같은 거 많이 하고 네, 좀 소품 같은 것도 많이 같이 팔고.
진짜 예쁘다. 아, 이거 드라이 플라워. 멋없는 것도 아주 오래 하면 그게 멋.
오, 되게 좋은 말이다.
응, 이거 마음에 드는 글귀를 골라봐요.
아, 각자? 인생의 가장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이거 하고 싶어요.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다.
젊은 날? 아, 좋다.
뭔가 이 순간이 되게 소중한 것 같잖아요.
맞네. 젊은 날. 좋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행복하자. 그러니까 약간 가장 젊은 날이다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좀 평소에 지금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미래보다?
맞아요. 응.
저도요.
진짜.
네.
예쁘다.
아, 얘는 거의 선인장은 안 보이는.
모자만 썼어.
네. 귀엽다. 네, 그러면 제가 이거 선물할게요.
와. <laughs> 진짜요?
네, 진짜.
진짜?
진짜.
저도 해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 저 선물해드릴게요. 하나 고르세요, 그럼.
저는 키가 크니까 키 큰 모자 쓴 애로 할게요.
아.
좋다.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다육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저희한테요?
이거를 딱 집에 두면은 계속 보게 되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물도 줘야 되니까.
아, 한 번씩 또 보게 되고.
다육이랑 같이 이제 의미 있는 새해를 시작하는 거죠.
어쩌란 말야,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사랑하는 사람아 늘 함께한다면 너무 행복하잖아.
맛있네.
들려 들려 내 심장 소리 들려. 너로 인해 뛰는 소리가.